네, 안녕하세요. 대박땅꾼 부소장입니다. 오늘은 대박땅꾼에서 아파트 소식 준비했습니다. 아파트 구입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이 영상을 보셔야 합니다. 지금 같은 하락장에 누가 아파트 매입을 하냐고 무모하다고 많이 들으셨죠? 저도 알고 있는데요. 지금은 하락장이기 때문에 하락장에선 누구도 아파트를 구매하기 꺼려합니다. 자명한 사실이죠. 놀랍게도 상승장에도 그러하였습니다. 정말 똑같은 이유의 반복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싸게 사고 싶으니까. 누구보다 옆집보다 내 친구보다 순이네보다 철수보다 사촌보다 1원이라도 더 싸게 사고 싶은 인간의 욕구는 어쩔 수 없음을 인정합니다. 네이버 최저가 검색하시지 않습니까? 가격순, 내림차순으로 검색하시고 무료 배송순으로 검색하시고 배송비 2,500원 아껴보자고 3만원 꽉꽉 최대한 가까이 채워서 무료 배송 노리시고 장바구니 담아 놓으시지 않으십니까? 이런 천 단위도 아까운데 6억이나 싸게 살 수 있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르고 넘어가면 너무 억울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알려드리겠습니다. 2022년 12월 6일 기준 네이버 부동산 시세입니다. 현재 낮은 가격순 검색했을 때 24억 8천입니다. 여기가 어디냐? 대한민국 재건축 1번지 서울특별시 목동입니다. 그 중에서도 목동 신시가지 7단지 아파트입니다. 1986년 10월 입주한 아파트로 올해 37년차 곧 불혹이죠. 2550세대 대단지를 자랑하는 용적률 125%, 건폐율 11%로 지어진 단지입니다. 7단지는 목동 아파트 다른 단지들보다도 으뜸인 교통 편의를 자랑합니다. 5호선 목동역 초역세권으로 보시면 되겠고 걸어서 생활에 필요한 편의시설, 이마트, 홈플러스, 스타벅스, 종합병원 등을 모두 이용할 수 있는 환경입니다. 학구는 목동이기에 따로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이런 서울 상급지의 재건축 아파트를 지금 시세보다 무려 6억이나 저렴하게 살 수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이런 하락장에서도 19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직접적으로 행동하였습니다. 지금 이러한 상황에서도 누군가는 기회를 보고 움직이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곧 경매하기 좋은 시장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얘기합니다. 얼마 더 떨어지면 얼마가 오면 무조건 매수하겠다고. 근데 정말 그러실 수 있습니까? 그때도 망설이지 않으실 자신 있으십니까? 이제 경쟁은 적고 좋은 물건, 문제없는 물건 적당한 가격에 취득할 수 있는 시기가 다가오고 있으니 여러분들도 최소 몇천만 원, 몇억 남들보다 먼저 싸게 구입할 수 있는 경매라는 도구를 이용해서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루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경매는 어렵다, 아무나 하는 거 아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런 시장이 아닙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런 날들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도 가만히 계시겠습니까? 아니면 준비하고 대비해 나가시겠습니까? 시장에 관심을 가지고 행동할 수 있는 실천력만 있다면 조금만 공부하시고 문제없는 물건, 쉬운 물건으로 얼마든지 접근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기본기 탄탄한 부동산을 보는 안목 대박땅꾼 연구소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대박땅꾼 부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